아, 네, 안녕하세요. 깡숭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번에 올릴 영상은 미러큐브 3단계 공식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3단계 공식은 여기 십자 맞춰줬고 이 두 칸씩 맞춘 후에 이 밑면과 여기 1층을 모두 같게 맞추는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런데 그냥 단지 좀 모양이 헷갈릴 뿐이지 어렵지가 않아요. 그냥 333이랑 아예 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뭐냐면 333이랑 아예 같아요. 이 십자 맞춘 걸 하얀색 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런 거 두 개 맞춘 게 이 면이 뭐 빨간색, 초록색, 주황색, 파란색 그런 식으로 그냥 생각해 주시면 돼요. 네, 그러면 이 위에가 노란색 면이겠죠? 네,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여기 한색 면 십자 맞춘 걸 밑에다 두고 이런 내 조각을 잘 봐주셔야 합니다. 이걸 밑에다 내려가요. 뭐 그렇게 해야 되니까. 네, 전 이 조각을 어디에다 넣어야 될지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아무데나 꼽아 넣으면 돼요. 제가 여기로 꼽아 넣겠습니다. 여기로 꼽아 넣으면 이게 맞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다시 빼서, 제가 너무 설명을 못했나요? 네, 여기. 그러니까 뭐냐면 그냥 333이랑 아예 같아요. 이 위에가, 여기 위에가 이 밑으로 가야 맞다고 생각할 땐 그냥 트위스트 3번을 해주시면 돼요. 그럼 이 면이 여기 밑으로 가게 되죠? 그리고 여기 이렇게 봤을 때 이 오른쪽에 있는 이 면이 이 밑에 하얀색 면이랑 맞을 것 같다 하면 그냥 그러니까 이렇게 이쪽이 맞을 것 같아 하면 그냥 트위스트 한번 해주시면 돼요. 그럼 이 옆쪽에 있던 이 면이 밑으로 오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왼쪽에 이렇게 자기가 봤을 때 이쪽 면이 이 한색 십자 면과 맞을 것 같다 하면 내리고 옆으로 올리고 옆으로 해주시면 그 면이 들어가요. 네, 그럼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아마 이 조각이 여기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여기요. 그럼 이 면이 여기 면이 여기로 맞을 것 같다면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해주시면 이렇게 되는데 네. 그래, 제가 좀 설명을 잘 못해준 것 같은데, 이 공식이 이해가 안 간다 하면 그냥 333 큐브 공식을 보시면 됩니다. 네. 제가 지금 하는 건 제가 올린 큐브 공식으로선 깡숭의 333 큐브 공식 뭐 두 번째 방법이었나? 뭐 그런데 그거예요. 네, 제가 처음으로 올린 방식이 가운데 줄 먼저 맞추는 거고, 두 번째 올린 방식은 밑에 줄을 먼저 맞추는 거예요. 네, 그럼 이 조각을 끼워 넣도록 하겠습니다. 제 생각엔 여기 오른쪽이 이 밑으로 가야 맞을 것 같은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위스트 한번. 이러면 네, 역시 들어갔네요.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이 조각은 아마 크기를 보면 이 조각이 이쪽에 들어갈 것 같아요. 여기요. 이쪽으로 그럼 옮겨주시고 여기 하면 이 면이 여기 밑으로 가야 맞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내리고 옆으로 올리고 옆으로 해주시면 여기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이 미러큐브는 333을 우선 마스터하고 해야 잘 맞출 수 있어요. 이건 그냥 333과 차이가 거의 없어요. 333은 색을 보면서 맞추지만 이건 그냥 모양을 보면서 맞추는 거예요. 예외형도 아예 없어요. 333이랑 그냥 아예 똑같아요. 네, 그럼 이 조각은 이 제일 작은 면이 이 밑으로 가야 맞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럼 트위스트 3번을 해주시면 들어갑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조각은 이쪽 오른쪽에 있는 이 면이 여기로 들어가야 맞을 것 같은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위스트 한번 해주시면 여기 들어가네요. 네, 그냥 이런 식으로 뭐 해주시면 되고, 제가 알려준 공식이 진짜 정말로 이해가 가지 않는다 하면 그냥 333 큐브 초급 공식을 봐주시면 됩니다. 네, 그럼 제가 다음에 4단계 공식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상 깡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뿅!